한눈에 봐도 심상찮은 뒷모습, 머리부터 발끝까지 블링 블링 보라색으로 물들인 수상한 여인이 떴다.
무슨 일이지?
저분은 미쳤어요.
왜요?
대장님한테 거의 미쳐가지고 정신 못 차려요.
근데 안 다니는 데가 없어요. 보면은 공연하는 데마다 다 이렇게 쫓아다니고 정말 찐팬인 것 같아요, 완전히.
찐팬이라는 그녀가 기다리는 대장님의 정체는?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로 시청자를 단번에 사로잡은 주인공, 트롯 여신 홍자 되시겠습니다.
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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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자!
홍자 없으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홍자에 빠져도 너무 빠졌다는 수상한 가족 만나볼까요? 서울특별시 특별한 행사가 열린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 남장미 씨가 찾아왔습니다.
박지민 최고다!
박지민님 위촉패 전달을 진행하겠습니다. 박지민께서는 앞으로 예, 주시기 바랍니다.
헌혈 홍보대사로 위촉된 홍자를 축하하기 위해 온 건데요. 코로나19 여파로 공연이 뜸해지자 동해시부터 서울까지 3시간을 달려왔다는 그녀. 드디어 만남이 성사됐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오늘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고 그래서 너무 보고 싶었는데.
강릉 콘서트 이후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빠요, 코로나.
이분 하면 혹시 기억나시는 게 혹시 어떤 게 있으실지?
그 가발 엄청 큰 거 쓰시고 안경 엄청 큰 거 쓰시고 그때가 제가 처음으로 엄청 기억에 남았던 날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강렬했다는 그녀의 포스.
기억이 안 날 수 없겠네요.
정말 홍자를 홍보해 주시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 하시고 몸을 아끼시지 않고 해주시는 덕분에 감사하기도 하고 마음이 좀 쓰이기도 하고 그런 소중한 제 팬입니다. <laughs>
그렇게 보고 싶어하던 홍자 보니까 좋아요.
조심해서 가세요.
네. 완전 근접거리에서 너무 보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근데 오늘 코로나 때문에 악수는 못하시고 팔만 좀
네, 어머 그래도 접촉이 있었잖아요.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너무 신나요.
아, 그렇게 좋으세요?
네. 진짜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우리 대장님인 것 같아요.
행복했던 대장님과의 만남이 끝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남장미 씨. 그런데 이 택시도 수상합니다. 그 안을 들여다보니 여기 저기 홍자 사진으로 가득한데요. 이 택시 정체가 뭐죠?
홍일병 곰탕택시님이세요. 제가 서울에 이렇게 오게 되면은 우리 곰탕택시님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택시 기사님도 홍자를 사랑하는 열렬한 팬이랍니다.
대장님 널리 알리고 또 승객들한테도 요즘 어려운데 경기가 어려운데 좀 서비스 좀 해드리려고 팬카페에 가입하면 택시 요금 10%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홍자 팬이 되면 요금 할인에 선물까지 준다는 택시. 모두 홍자의 매력에 푹 빠져 열심히 홍보 중이랍니다.
누나 조심히 가시고요. 네, 아드님도 잘 가시고요. 네, 다음에 또 봬요. 경로 때 봬요.
팬들 중에서도 찐 팬으로 유명하다는 열혈 팬 장미 씨. 그녀의 일상도 조금 특별하다는데요. 뭐가 특별하다는 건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일단 거실부터 구경시켜주는데 사방팔방 홍자가 가득.
와.
현수막은 물론이요, 홍자 얼굴 쿠션이며 달력, 사진집, 엽서, 거기에 전등까지 홍자 얼굴로 가득합니다. 이곳이 홍자 집인지 주인공 집인지 헷갈릴 정도네요.
가족 사진은 없어요?
보다 홍자 사진이 훨씬 많네요.
여기 가족 사진이 여기 하나가 있기는 해요. <laughs>
가족 사진 대신 홍자 사진을 모은다는 그녀.
아이고.
여기서 놀라지 마시라. 안방에 들어와야 진정한 팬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데요.
와.
짜잔. 저희 옷장입니다. 보라보라 하죠? <laughs>
줄줄이 소시지처럼 계속해서 나오는 보라색 옷.
같은 옷이 몇 벌이에요?
아니, 이게 다 몇 장이래요?
홍 대장님은 상징하는 색상이 보라색이다 보니, 그러니까 어느 행사를 가던 저희가 뭐 어떤 일상 생활을 하던 늘 보라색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보물이 있었으니
2월 1일 강릉 콘서트에서 저희가 이제 홍 대장님을 입혔던 의상이거든요. 망토. 이게 LED 망토예요.
한 땀 한 땀 LED 전구를 붙여 만들었다는 망토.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 의상을 이제 홍 대장님이 입으신 저의 정말 최애의 애장품입니다.
아, 직접 입으셨어요?
홍자가 직접 입었다는 이 망토는 그녀의 손길이 다 더욱 소중하다나 뭐라나 집 가보로 남겨둘 거라는데요.
아버님, 이게 집안에 홍자가 이렇게 많은데 좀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네, 불편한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화려하고 밝은 어떤 이미지의 사진들이 많이 있고 해서 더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저도 홍자님의 팬으로서 팬클럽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나 봐요.
오히려 더 이렇게 꾸며놓고 싶어요.
아내 따라 팬클럽에 가입했다가 아내보다 홍자를 더 좋아하게 됐다는 남편.
어허, 잠깐만요.
혹시
저희 딸도 홍자시대의 홍일병입니다.
엄마 따라서 이제 공연장도 가고 같이 춤도 추고 실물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시고 팬이 안 될 이유가 없어가지고 팬이 됐어요.
거기에 아들, 딸까지 합세 가족 모두 홍자 팬이 됐습니다. 이제는 온 가족이 홍자 노래만 듣고 홍자 춤만 추고 홍자 영상만 본다는데요. 손님이 찾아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저 한번 빠꾸 당했다. 예. 언제나
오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저희 친정 엄마, 친정 아빠시고요. 저희 가족의 최고령 홍일병입니다.
아버님도 홍자 팬이세요?
두 분도요.
예.
어떻게 홍자 팬이 되신 거예요?
아, 우리 딸내미가 자꾸 졸라서 해줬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아버님은 원래는 누구 팬이세요?
가수 중에서는 남진이가 그래도 최고입니다.
뭐 남진이가 저기 장윤정이가 최고지.
홍일병은 홍자가 최고인 거야.
장윤정이가 최고인 거야.
온 가족을 팬으로 만든 장미 씨. 어쩌다가 홍자 사랑에 빠지게 된 걸까요?
상사와의 딱 첫 소절 한 소절을 듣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가슴을 이렇게 심금을 울리는 이런 노래를 할 수가 있지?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갔다 올게요.
가다 놓아요.
가시죠.
아침부터 홍자 사랑을 외치던 그녀 외출을 하려나 본데요. 어머머, 여기도 사진이 붙어있네요.
저희 홍 대장님 홍보하는 스티커요. 제가 홍자시대 홍보 스텝이거든요. 그래서 늘 어디를 다닐 때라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차를 보고 우리 홍 대장님을 좀 알아달라고 해서 이렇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홍자 사랑 못 말리겠네요.
뭐 집이던 차 안이든 늘 홍자님과 함께합니다.
홍자 없이는 못 살아를 외치며 도착한 것은 한 옷가게. 그녀는 15년째 재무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동네에서도 일 잘하고 친절하기로 유명하답니다.
제가 이렇게 보험을 설계를 진행을 할게요. 언니 이번에 이거 살구씨 비누로 이렇게 제가 또 만들었거든요. 우리 홍 대장님처럼 예뻐지라고 또 이거 사용하시고.
또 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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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자.
언니 다 쓰시고 이거 저번에 드린 거랑 또 다른 거.
글쎄 또 홍보 중이네요.
처음엔 너무 심하다 싶었죠. 저렇게까지 옷도 뭐 그렇게. 근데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예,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는 게 그 순간은 행복하니까.
고객들도 인정한 찐팬, 저도 인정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네.
좋은 아침.
네.
드디어 사무실에 도착한 남장미 씨. 그런데 이곳도 사방 천지가 홍자다. 벽이며 책상이며, 아니 여기가 소속사 사무실이에요?
모든 직원들이 다 이렇게 홍일병으로 제가 가입을 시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홍자님으로 이렇게 모든 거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함께 일하는 직원들까지 팬카페에 가입시켰다는 그녀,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니 그런데 왜 일은 안 하고 월차 신청서부터 쓴대요? 무슨 다급한 일이라도 생겼어요?
어디 가시게요?
홍 부장님.
네, 뭐예요?
저 월차 신청서요.
아, 월차 내시게?
네. 지금 이날은 저 또 포지션이 있어서 제가 꼭 가야 돼요.
대장님 공연하러 올라가시네?
네.
홍자 보러 가는 게 휴가이자 힐링이랍니다.
아, 나도 이 공연 가고 싶은데.
같이 가면 좋죠.
카페에 사진 좀 이쁘게 잘 올려주세요.
네.
보고 있을게요.
네.
네, 다녀오세요.
네.
잘 다녀오시고. 네.
네.
되게 좋은 회사 다니시네요.
네, 너무 좋은 회사예요. 저희 아이들이 그러더라고요. 좋은 상사를 만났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좋은 상사님 덕분에 야근도 힘들지 않겠어요? 다음 날 남편과 함께 나온 아내, 데이트라도 즐기러 온 걸까요?
여기는 어디예요?
네, 저희가 운영하는 노래방인데 이제 오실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준비를 좀 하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19 여파로 손님이 없다 보니 빈 공간을 활용해 모인 건데요.
네, 손님 좀 합니다. 네, 건강합니다. 네, 정상입니다. 들어가시면 돼요.
예.
강원 지역 정모를 하거든요. 그래서 태백, 강릉, 뭐 동해 곳곳에서 이렇게 식구들이 이제 오고 계신 거예요.
먼저 대문짝만한 현수막부터 걸어주고 홍자로 도배를 해놓는 사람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와.
열렬한 응원 끝에 스크린 속 홍자 등장.
이게 바로 랜선 콘서트 아니겠습니까?
와, 홍자 씨가 앞에 있는 것도 아닌데, 와.
와, 엄청난 열정이네요.
왜요?
홍자님, 저희 이제 홍자님의 매력을 아시겠죠? 거기 계시지 말고 빨리 저희랑 같이 응원해요. 이리 오세요. 네?
일단 해야겠어요.
하다 하다 이젠 제작진까지 섭외하는 이분들.
혼나겠어요.
성화에 못 이겨 함께 응원해 보는데요.
영원히 홍자만! 홍대장!
아유, 우리 PD는 연습 더 해야겠어요.
홍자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이렇게 먼 길도 마다하지 않고 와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항상 홍자 힘이 돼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여기요.
대장님 사랑해요.
홍 대장과 팬들의 진한 사랑 응원할게요.
여기 있어요.